근데 르완다를 가니까 콜레라로 하루에 오천 명씩 치료를 못 받아 죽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들을 내가 노력해서 생명을 살렸다라고 그 생각할 때 뜨거워지는 가슴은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죠.
그 영상에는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네이버스 이사장 이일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굿네이버스는 처음에 명칭이 한국이웃사랑회였어요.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할 것입니까? 라고 할 때 어려운 이웃 중에 아동을 중심으로 어, 일을 하자. 팔십 년대 시민사회는 개인 기부는 거의 없었던 시절, 자선사업가는 상당히 존경받는 시대였는데 돈 만 원짜리로도 얼마든지 자선사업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굿네이버스 만들어질 때 우리 캠페인이었어요. 굿네이버스는 지난 삼십 년 동안 꾸준히 개인 후원자 참여를 격려하고 독려해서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엔지오가 되었습니다. 어, 좋아하는 일을 어, 기분 좋게 일하면서 먹고 살 수 있으면은 제일 좋은 건데, 굿네이버스는 좋아서 일을 시작한 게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사명으로 정말 가난한 사람 옆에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느냐. 쉽고 편안하다라고 마음 먹으면 사명이 아니죠. 이건 어차피 어렵고 고통스러운 거를 이겨내야 한다. 그저 그냥 밤낮으로 이 일만 생각을 하고. 근데 르완다를 가니까 콜레라로 하루에 오천 명씩 죽는 모습을 보는데 오천 명이 치료를 못 받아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루에 우리가 이백 명씩 치료를 했어요. 주사만 놓으면 살아나요. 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내가 노력해서 생명을 살렸다라고 그 생각할 때 뜨거워지는 가슴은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죠. 그래서 나는 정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이상 보람 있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것처럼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느냐.
여덟 명의 창립 멤버들이 자원봉사로 일을 시작을 했으니까 어, 초창기에는 상상도 못하는 어, 이런 이제 대형화가 됐죠. 그래서 하나하나가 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어떤 가치체계, 에, 어떠한 창립정신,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게 됐죠. 그래서 청지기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주인의 명령을 받은 사명자의 역할을 할 때 청지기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를 후원하는 후원 회원들, 또 자원봉사자들, 이런 분들이 없으면 굿네이버스가 존재할 수가 없죠. 그분들의 생각, 그분들의 뜻을 받들어 어, 섬기는 것이 어, 우리 굿네이버스 직원들의 역할이다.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어, 그런 단체가 되길 바라는 것이 내가 직원들에게 청지기 역할을 강조하는 이유죠. 지난 삼십 년 동안 굿네이버스 무브먼트, 위로자, 상담자, 용기를 북돋아주는 자, 굿네이버스는 바로 어, 후원해 주시는 분들, 자원봉사자분들을 대신해서 어, 여러분들의 그런 모든 어, 후원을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에, 가장 잘 전달되도록 어, 최선을 에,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